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예림샤시의 후속 채널 쏘카, 예, 쏘카의 예, 김 사장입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아우디 서대구 전시장입니다.
서대구 전시장?
네네.
서대구 전시장 이준기 딜러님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역대급 최고의 딜러 판매왕이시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상을 너무 받아가지고 기차 놀이해도 될 것 같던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많이 또 도와주셔서.
유월달 바쁘셨죠?
네네, 유월달에 좀 많이 바빴습니다.
많이 바쁘셨죠?
고객님들 또 문의도 많이 주시고 또 뭐 많이 또 사랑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바쁜 한 달 보냈습니다.
네. 어, 그런가요?
네, 감사합니다.
살이 빠지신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살이 제가 봤을 때 한 이, 삼 킬로그램 빠지신 것 같은데.
<laughs> 어, 한 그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진짜.
그죠? 아, 많이 힘들어 보이셨어요.
예. 예, 진짜 뭐 고객님들 많은 사랑 주셔가지고 진짜 뭐 밥 먹을 시간까지 쪼개서 열심히 좀 달려왔습니다.
아우. 그니까요. 전국구 판매시잖아요.
네네네.
서울도 가시고 대전도 가시고 심지어 뭐 광주 뭐 이쪽 목포 이쪽도 가시던데?
네네, 전라도 쪽 다 가고요.
강, 강원도도 가시잖아요.
강원도 쪽 가고. 네네.
미쳤죠?
네. 요번에도 원주에도 한번 잠깐 등장했었는데.
아, 진짜로요?
네.
와, 오늘 핫한 차 왔다 그래서 알려주세요.
네, 아마 뭐 유튜브 채널 일단 최초고요.
네.
뭐 단 한 번도 한국판에서 보지 못한 아마 영상일 거고, 차량, 어? 아우디의 신차 소식이 맞죠? 아우디의 신차는 아니고 에이 세븐 모델의 하이브리드 버전이 출시가 됐습니다.
아, 그래요? 에이 세븐의 하이브리드 잠깐 보죠 뭐.
네. 네. 오늘 한번 만나보시죠.
오늘 캐리어에 방금 내려왔죠?
네네. 방금 내려왔고,
오늘, 오늘 날짜가 무-, 한번 핸드폰을 볼까요?
네. 오늘 날짜가 저희가 네, 칠월 이일 오후, 네, 오후 다섯 시인데 도착한 지 약 한 시간 정도도 안 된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오늘 항상 인증을 해야죠. 칠월 이일 일요일이에요. 이 영상은 최초겠네요, 여기가.
네. 아우, 무조건 최초죠.
그죠?
네.
오늘 올리면 최초입니다.
네네. 진짜 최초예요. 네.
<laughs> 오늘 올리면.
최초고, 네. 뭐 트렁크하고 기본 구조는 저희가 이제 원래 아우디의 멋스러운 에이 세븐 버전과는 동일합니다.
네. 아.
하지만 원래 우리가 있는 쪽 우측편 뒤쪽에 이제 주유구, 휘발유 주유구가 있습니다.
네, 주유구.
뭐 동일하죠. 예.
그렇죠.
좌측에도 이제 예, 충전기가 설치된 주유, 예, 충전이 가능한 충전기 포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차는 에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혹시 가격은 어느 정도 측정된 게 나온 건가요?
네, 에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가격은 아마 일억 조금 넘을 걸로 예상하시면 되고, 씨씨는 이천 씨씨 차량이고, 네, 출력은 기존과 동일한 삼천 씨씨 모델하고 동일한 출력을 가지고 올 겁니다.
일억 조금 넘는 걸로. 이천 씨씨? 그러면 세금에서 엄청 이득을 보겠네.
그렇죠.
예.
세금도 이득인데 유류비도 이득이기 때문에 뭐 대형차를 운영하시지만 유지비는 그냥 중형 차량 유지비 정도로 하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겠네. 그러면은 살짝 사기네 이거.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뭐 하이브리드라는 게 뭐 두 개 다 원래 합친 거기 때문에 장점만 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기라는 표현을 써도 될 정도로 굉장히 그렇죠.
네. 사기 캐네 이거 완전.
임팩트 굉장히 좋고, 지금 저희가 엠블럼도 한번 달라진 걸 잠깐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얼핏 보면 기존과 동일한 엠블럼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끝에 E자가 하나 더 붙게 되면서 네, 일렉트로닉 전기를 뜻하는 네, 용어가 하나 더 붙게 되었다.
이자가 아 맞네. 이. 나 전기야. 예, 이트로닉 전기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아마 후속으로 제가 번호판이 아직 도착하지 않았는데 번호판이 도착하게 되면 시승기 영상도 한번 찍어서 좀 올릴 수 있도록.
네. 일반인도 시승할 수 있나요?
네, 일반인분들도 시승이 가능하고요. 저희가 지금 칠월 팔일, 네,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저희가 행사를 좀 대대적으로 크게 아우디 서대구 전시장에서 아마 진행을 할 겁니다.
칠월 팔일 날?
네, 그날 에이 세븐 하이브리드 모델을 최초 공개를 저희가 진행을 할 거고,
어, 그럼 칠월 팔일이면 지금 이 일이니까 심지어 육 일 먼저 지금 영상 보고 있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최고네요.
거기에 큐포 이트론 전기차 저희 사전 예약 받고 있는 신규 모델까지 당일날 두 개 모델 시승도 가능하고, 또 오시면 저희가 뭐 레터링, 음식에 대한 레터링도 좀 준비가 되어 있고, 요번에 좀 새로운 걸 저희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아, 아 진짜요? 네.
이제 캠핑 시즌인 거 뭐 다들 알-, 잘 알고 계시죠?
어, 그렇죠.
예, 캠핑 의자를 아우디 로고까지 박아서 고객님들 이니셜까지 해서 한 팀당 하나씩 저희가 좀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즉석에서.
그거는 차 산 사람들만 주는 건가요?
아니요, 그럼 방문만 하셔도 드릴 겁니다.
아, 진짜로요?
네, 방문하셔서 아우디 서대문 전시장 이대리 찾아왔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고객님들 이니셜 본인들이 박으실 수 있도록 제작하는 과정까지 저희 서포터 직원들이 다 붙어가지고 좀 제작도 가능하고 그렇게 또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한번 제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clears throat>
<laughs> 네.
쏘카를 보시거나 아니면 예림샤시 인더스트리를 보시거나 보고 오신다면 어, 유튜브 채널 확인하시고, 예, 그리고 오시면 요 채널 의자를 만들어 주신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음, 구독, 좋아요는 필수죠.
아우, 당연하죠.
그리고 이런 이벤트를 자꾸 알려면 구독, 좋아요를 해놔야, 그리고 알람 설정을 꼭 해놔야, 그래야지 뭐가 뜨는지 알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나는 공짜를 받고 싶다, 공짜를 좋아한다, 그러면 무조건 알람 설정을 해놓으셔야 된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니.
맞아요. 행사 생각보다 지금 뭐 예림샤시 채널에도 많이 올라갔지만 이전 기록 영상들 보시면 자주 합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생각보다 많이 해요. 네, 생각보다.
자주 하고 되게 많은 걸 드려요. <laughs> 네, 제가 이때까지 뭐 만약에 예림샤시를 다 구독하고 매번 참석을 했다라면 차 한 대 사신 거만큼의 용품을 받지 않았을까.
그렇죠. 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만큼 제가 드렸었고 그렇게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차 한번 볼게요.
네, 네, 보시죠.
에이 세븐이랑은 거의,
어, 백 퍼센트 실내나 외형의 구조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동일한 거죠.
네,
근데 이제 powertrain만 바뀐 거죠, 거의.
그렇죠. powertrain이 바뀌어서 안에 이제 powertrain적 레인들이 좀 들어갔고, 나머지는 제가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음,
네. 현재 이 상태가 이제 시동이 걸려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 걸린 것 같은데?
어, 네, 그렇죠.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실 거고, 지금 powertrain 쪽이 어차피 다 전기 쪽 일렉트로닉 관련으로 작성이 되게 되고, 저희가 지금 안에를 한번 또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뭐 나머지 기능들은 사실 네, 동일한데 이브이라는 로고가 좀 있게 되고, 그렇죠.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여기 적혀있네. 여기, 여기, 거기 있네요.
거기도 이제 전기 시스템으로 좀 가고 있다. 뭐 요런 부분들, 예, 그렇게 좀 보실 수 있고, 주유 가능 게이지.
네, 그러네. 앞으로 계속 전기로 간다는 얘기네.
그렇죠. 지금 여기 십팔 킬로미터에 이제 그 좌측 상단에 표기된 건 전기 충전으로 지금 현재 주행 가능 거리를 표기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아, 전기 충전으로 아직 지금 충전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전기만 사용해서, 네. 전, 그렇죠, 그렇죠. 플러그인 모델이기 때문에 전기 충전으로 갈 수 있는 이제 제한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한 전기로만 한, 한 삼, 사십 킬로미터 가려나 모르겠네요.
네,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운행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정확한 제원 사항은 추가적인 반영 사항을 포함해서 시승기 영상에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중에 봐야 되잖아요. 지금 방금 왔기 때문에 네, 내려오자마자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저도 한번 또 고객님들 사실 색이 중요하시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아우디 이대리가 몰아봤을 때 진짜 그렇게 나오느냐.
그냥 그렇죠.
그럼 저도 몰아봐야지 나온다 안 나온다. 아, 왜냐하면 저희는 항상 사실만 얘기 드리기 때문에, 예, 뭐 제원은 사십 킬로미터인데 오십 킬로미터를 간다.
팩트죠. 예.
어, 예, 그럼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제가 타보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오십 킬로미터 간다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제원 사십 킬로미터인데 뭐 삼십 킬로미터 간다 그럼 삼십 킬로미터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제가 한번 나중에 월요일날 뭐 일 번으로 한번 몰아보고 <laughs> 예, 번호판 제 손으로 붙여서 제 손으로 한번 몰아보고 연락을 한번 좀 드려서 영상을 또 촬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음, 나중에 시승기나 아니, 시승을 원하시거나 아니면은 차량 구매가 궁금하신 분은 우리 서대구 전시장 이준규 대리님께 전화를 하시면은 예, 금액이나 뭐는 걸 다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대구뿐만 아니고 전국에서 판매하는 전국 판매 딜러이기 때문에 네, 그것도 판매왕이죠.
네네. 네네. <laughs> 맞습니다. 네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무조건 전화하시면 베네핏는 네, 남들보다는 그래도 단돈 만 원이라도, 예, 단돈 십 원이라도 예, 더 베네핏가 있을 거죠.
<laughs> 네네네. 네네. 네네.
확신합니다, 진짜.
아우, 그렇죠.
네.
금액적인 것도 뭐 좋은 혜택으로 드리고 사후관리 서비스도 좀 잘 해드릴 수 있도록.
그러니까요. 예, 살 빠지셔서 안타깝습니다.
네. <laughs> 아, 아닙니다.
예, 거의 잠을 거의 못 주무시잖아요.
어, 아니요. 음, 요즘
거의 뭐 한 네다섯 시간 자면 잘 자시죠?
네, 보통 뭐 요즘 좀 많이 <laughs>
밤에도 퇴근이 거의 뭐 열 시 이후에 거의 대부분 다 퇴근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뭐 그렇게 특별한 제가 모임이나 뭐 행사들이 없으면 굉장히 좀 늦게까지 있는 편이고, 네.
아, 역시 판매왕 딜러는 틀립니다.
뭐 지점에 불이 꺼졌다고 제가 없는 건 아니고, 네, 사무실에.
네. 그러면 열 시 이후에 보고 싶으신 분들은
<laughs> 네. <laughs> 네, 전화를 한번 주시면, 네, 앞뒤 문은 다 잠그고 직원들이 퇴근하니까, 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laughs> 네. 그런가요?
저희 네!
차 혹시 본네트도 열 수 있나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 보겠습니다.
저도 본넷을 못 봤습니다.
그죠?
<laughs> 네.
최초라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네요.
저도 못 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오, 네. 굉장히 엔진의 사이즈는 이천 씨씨 엔진으로 좀 스몰틱해졌고, 아마 주황색 배선이 들어간다 보니까 고압 배선, 네, 고압 일렉트로닉 배선이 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쵸, 하단 쪽에 존재를 할 거고, 뭐, 네, 네, 저도 냉각수 아마 홀딩을 좀,
어, 작아졌어요. 작아졌어요. 네, 작아졌어요. 아, 이거 전기. 예, 전기고 배터리가 이 밑에 있는가 본데? 예, 하단 쪽에 있는가 본데? 어, 이거 이상한 거 있다. 이거 뭐지? 이거 특이한 거 있다. 이거 정말 특이한 거네요. 더블유디 아우디 케이유케이 사이케이 뭐 있는데, 어, 예,
네, 건들지 못하게 묶어 놓은 것 같은데, 이 밸브를 열지 못하도록.
이거 같아요.
네.
이거 열면은 돼진다.
<laughs> 네.
<laughs> 예, 열지 마라.
추후에 뭐 지금, 네, 한번 볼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
예. 어, 여기 빨간색으로 막 튄다고 막 나와요, 이렇게.
네네.
위험하니까 건들지 마라 이거네.
그렇죠. 네. 뭐 좀 그런 밸브를 원래 그렇다고 이걸 잠가 놓진 않는데 저도 일단 처음 봅니다.
어, 이거 약간 아우디 이천 씨씨 그 엔진 같은데?
네, 맞아요. 이천 씨씨, 네, 엔진이고, 뭐 마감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봐왔던. 예. 터보인 거 같네요. 일로 바람이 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에 들어와서 이쪽에서 인테이크 파이프 거쳐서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렇죠. 터보차저 통해서 과급압 형성이 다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씨, 에이 세븐이 이천 씨씨? 야, 대박이네요.
어우, 네네. 진짜, 어우, 제가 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 세븐이 이천 씨씨? 아, 오, 여기 중통 엄청 큰데 여기?
네네.
안쪽에?
배기 파이프 쪽이 이제 터보로 연결이 돼서, 네네, 과급압 형성을 잘 해줄 것 같아요.
장난 아닌데? 아, 터보라서 그렇구나.
아마 출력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좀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네.
제가 뭐 소문은 익히 들었습니다. 교육을 받을 때 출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좀 많이 이천 씨씨라서 좀 사실 차가 엄청 크다 보니까 비엠더블유 오삼공 이 같은 모델은 그냥 원래 오 시리즈 이천 씨씨 만들던 모델에 당연히 이천 씨씨의 전기가 나왔으니까 음, 뭐 조금 더 좋겠지, 그냥 이게 다였지만, 저희는 원래 기존 기반 자체가 삼천 씨씨로 운영이 되는 모델인데 이천 씨씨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저도 출력적으로 몰아보고 기대가 좀 많이 되는 모델입니다.
그니까요. 음. 그니까요. 솔직히 궁금한데 이천 씨씨인데 에이 세븐의 그 힘이 나올지 궁금한데?
그렇죠. 제가 원하는 퍼포먼스를 좀 내줄 수 있을지.
그니까요.
예. 또 이대리가 굉장히 또 차를 많이 밟습니다. <laughs> 예.
아, 제가 봐도 무슨 레이싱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레이싱도 굉장히 좋아하고 라이센스도 있고, 제가 서킷 라이센스 좀 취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이는 아마 하단 쪽, 트렁크 쪽 하단 뒷좌석 쪽으로 좀 들어가지 않을까?
예. 어, 이쪽으로.
제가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이거 연결하라고 이것도 있네요.
맞네요. 네, 이제 요 밑에가 이제 배, 그 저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아, 배터리가 여기, 어, 안 열리네?
네, 여는 버튼이 없죠. 네. 네, 이제 요 밑으로 배터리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교육받은 내용은 뒷좌석 시트 하단 쪽으로 들어간다 했으니까 트렁크 하단까지 좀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이게 안 열리네.
그렇죠.
안 열린 얘기는, 어, 배터리 건드리지 마라.
그렇죠, 그렇죠. 배터리가 이제, 예, 고성능 버전이고, 충전기도, 예, 사은품 그냥 그대로 온 거 회사에서 충전기도 이렇게 주는데 여기 블랙박스, 네네, 그걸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네, 꽂아서 충전을 할 수 있는 아우디 정품 충전기를 이렇게 또, 네, 또 드립니다.
뭐 이거는 아우디 순정 블랙박스가 있네. 네. 그러네. 집밥이 되네, 집밥이. 오. 아, 옛날 이거 열을 수 있는데 못 열게 해놨네.
맞습니다. 예, 원래 중간에 센터에 이제 손잡이가 있는데, 손잡이가, 네.
심지어 육각 볼트 두 개나 박아놨어.
<laughs> 예, 벨렌치 맞아요.
아, 별, 별, 별. 이거 별은 육각 렌치는 많아도 별 렌치는 잘 없거든.
맞습니다. 특수 렌치이기 때문에
예. 얘는
그렇게 한번 보시면 굉장히, 네. 뭐 원래 에이 세븐 굉장히 뭐 예쁜 차량이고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일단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 에이 세븐 하이브리드가 이렇게 나왔구나, 그리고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기다리다 보면 시승기가 올라오겠구나.
맞아요.
<laughs> 그리고 네, 나도 시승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언제?
알람 설정도 필수.
칠월 팔일 날, 네, 아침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칠월 팔일 날. 칠월 팔일 날 오시면은 시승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오셔서, 네네, 오셔서 어디 이대리를 좀 찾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좀 도움을 드릴 거고요.
음.
물론 시승 시간을 길게는 좀 해드릴 수가 없을 거예요. 워낙 많은 분들이 방문하실 거라서.
그렇죠.
네,
제가 볼 땐 길어야 한 십 분, 십 분에서 십오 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요번 행사비에 참고로 투과되는 금액은 천 단위에 그냥 훌쩍 넘는 몇 천만 원을 저희가 써서 이번 행사를 준비를 합니다.
보니까.
단 하루인데도 불구하고 보통 하루에 이, 삼천만 원씩 딜러 지점에서 쓰기가, 특히 지방에서 쓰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그 정도 금액을 들여서 퍼포먼스적인 행사를 좀 진행하니까 고객님들이 받아가실 수 있고 얻어가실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공짜를 좋아한다.
네.
그러면 무조건 오셔야죠.
아, 네.
네.
무조건 오셔가지고 한번 보고 가시고 차량 또 저하고 뭐 궁금하신 점은 간단하게 제가 상담도 해드릴 거예요.
네. 그 아우디 차종 중에 가장 싼 차가 큐투인가요?
어, 큐 투 모델 에이 쓰리 모델이고요.
에이 쓰리 모델?
약 뭐 한 사천만 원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디씨 들어가서 엔트리 모델들 같은 경우는 삼천만 원 중후반대까지, 예.
음. 후반대? 아, 진짜요?
네, 내려올 수 있으니까요.
아, 삼천만 원대 차량도 아우디 있다.
네, 중후반까지 금액을 생각하시면 괜찮게.
네. 일억짜리 비싼 것만 있는 게 아니다.
아우, 그렇죠. 요즘에는 또 소형 컨셉트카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한번 충분히 취준생분들이나 취직하신 분들, 사회초년생분들도 충분히 편하게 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 큐투 빨간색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네. 아, 큐 투, 큐 쓰리 모델 굉장히 뭐 여성분들의 베스트셀러 모델인데, 네네, 요번에 제가 또 굉장히 이십 대의 중후반 고 여성 고객님께 또 한 대를 판매를 하게 됐는데 굉장히 지금까지도 만족을 하고 계세요.
심지어 연비도 좋잖아요.
예, 한 이십 일 정도 타셨는데.
아, 그래요? 어, 여기 아우디 있고
<laughs> 네.
여기 아우디 있어요.
<laughs>
언제든 아우디가 궁금하시거나 시승이 궁금하시고 그리고 금액이 궁금하신 분들은 서대구 아우디 대리점 이준규 대리를 찾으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